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분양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제일풍경채 검단 2차 AB 18블록 분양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힐스테이트 웰카운티와 이제 당첨자 발표일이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힐스테이트 웰카운티, 제일풍경채 2차 둘 중에 한 곳만 청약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두 곳 다 청약을 넣으시고 두 개 다 당첨이 되셨을 때는 무효 처리가 되니까 꼭 한 곳만 선택해서 이제 청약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검단은 분양가 상한제죠. 그리고 이제 투기과열 지구의 규제를 받는 지역입니다. 인천 2년 거주하신 분들이 50% 물량을 가져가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 함께 수도권 거주하신 분들이 50% 물량을 가져가시기 때문에 꼭 인천에 거주하지 않으시더라도 한번 이제 생활권이 이쪽에 해당이 되시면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추첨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저가점자분들께서도 눈여겨 보실 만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5년에서 8년, 그리고 거주 의무는 최대 3년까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재당첨 제한은 10년이 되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예, 사업 개요를 살펴보시면 검단 2차 AB 18블록의 자리를 잡게 되겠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이따 입지 분석을 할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하 2층서부터 지상 29층까지 총 17개 동이 되겠습니다. 1734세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규모가 큰 단지가 되겠습니다. 74 타입, 84 타입, 110 타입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크기로 공급이 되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110 타입을 한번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 이제 기간 추천 특별 공급도 이제 119세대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해당 사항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이쪽으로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공급 금액은 84 타입이 4억 8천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110 타입은 6억 2천 정도를 예상하시면 되는데, 이 공급 금액 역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지역이다 보니까 굉장히 착하게 잘 나왔고요. 이따가 이제 시세 차익을 어느 정도 보실 수 있는지 그런 것들 주변 단지들과 함께 비교해서 안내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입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검단 2차에 이제 공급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고요. 이제 그 중에서 지금 제일풍경채 검단 2차 같은 경우에는 AB 18블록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신설역 102역이 이제 이 하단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 상업지구와 A16블록을 지나서 이제 위로 쭉 올라갔을 때 AB 18블록이 나옵니다. 이제 신설역 102역까지 이제 도보로 접근하시기는 조금 이제 거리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102역까지 그래도 거리가 너무 먼 거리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접근성이 괜찮고, 그리고 이제 건너편으로 해서 이제 유치원 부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깝게 통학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거주하실 때는 굉장히 좀 편하게 거주하실 수 있다. 이 앞쪽으로 이제 상권이 어느 정도 활성화될 수 있는 필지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좌측으로 해서 이제 103역 인근에도 상업시설이 굉장히 크게 들어서고, 이제 102역에 있는 상업시설과 103역에 있는 상업시설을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이용하시기에 괜찮은 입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해서 이 근린공원이 또 자리를 잡기 때문에 이제 녹지 공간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제일풍경채 검단 2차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입지로 봤을 때 이제 AA 16블록이 조금 더 우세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힐스테이트 웰카운티와 당첨자 발표일이 같기 때문에 이제 두 개의 단지 중에 딱 하나만 이제 청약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좀 전략적으로 잘 접근을 하셔가지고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일풍경채 검단 2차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게 썩 나쁜 입지는 아니다, 꽤 괜찮은 입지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청약을 넣으셔도 충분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김포에서 이제 시작되는 GTX D라인이 결국엔 이제 검단을 지나칠 수밖에 없는 그런 계획이기 때문에 이제 102역이라든지 아니면 103역 이쪽에서 이제 GTX-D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서울과의 접근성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GTX-D라는 이제 이런 굵직한 철도망 계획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나중에 미래 가치를 조금 더 기대해 보실 수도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예, 분양 일정을 보겠습니다. 3월 24일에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이고요. 특별 공급은 4월 4일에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발표는 4월 12일에 이렇게 당첨자 발표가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검단 1구역에 있는 단지들을 이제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호반 서밋 1차 같은 경우에 이제 중층에 8억짜리 매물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11억까지도 이렇게 호가가 불려지고 있는 상황인데 한 8억에서 9억 중후반 이렇게 시세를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호반 서밋 1차 같은 경우 전세를 보시면 3억 3천에 이제 저층 매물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세가가 호가는 4억 5천까지도 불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호반 서밋 1차와 비교하면은 뭐 거의 전세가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이제 분양을 받아가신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미린 더 시그니처를 보셔도 이제 84 타입을 확인을 했을 때 이제 매매가는 이제 6억 8,200서부터 이제 최고가 8억 5천까지 이렇게 호가가 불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7억 중후반 정도 이렇게 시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전세는 지금 4층에 3억 4천짜리 매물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시면 이제 전세가가 4억까지도 이렇게 불려지고 있는 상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전세가가 이제 5억까지도 이렇게 불려지고 있는 상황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4억 초중반 정도 이렇게 전세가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검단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그런 분양 단지들이기 때문에 일단 뭐 당첨만 되시면 이제 시세 차익은 어느 정도 확보돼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쟁률도 꽤 높고 그리고 이제 가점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으신 분들께서 당첨이 되실 만한 지역인데 그래도 이제 그 힐스테이트 웰카운티와 함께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날에 잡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경쟁률이 좀 덜 할 수 있을 그런 단지가 되기 때문에 좀 검단 쪽 노려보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가지고 이제 좋은 단지 이렇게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